아, 뭔데? 예.
여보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저 사장님, 전에 그 기억하실런가 모르겠는데, 전에 그 2층에 그 덮개에 그 새 얻으신다고 하면 전화 한번 하신 적 있으시지?
예. 저 지금 필리핀 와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이제 필리핀으로, 저 집에 안 와도 자고 필리핀 와서 살라고 해.
아, 그래.
예.
그러면 지금 국제전화로 지금 되고 있는 겁니까?
예, 빨리 끊으십시오.
아, 이거 그럼 큰일 났네. 그때 그럼 때 나왔,
아니, 빨리 끊어. 아니, 지금 돈 굉장히, 굉장히 많이 나와요.
예?
전화하고 목소리 많이 나온다고 해.
아, 그래.
예, 30초에 한 4,800 정도 나올 낀데.
아, 그럼 이거만. 아, 그럼 그냥 팟당 하나 물어볼게요. 그럼 전에 그 덮개에 그 새 냈다는 얘기를 그 누구한테 혹시 들으신 건가요?
예.
저 건물 주인인데, 그때, 예.
세냈다는 이야기 누구한테 들었냐고요?
예, 예, 예. 그 세입자가 지금 전화를 잘 안 받고 연락이 안 돼가지고, 예.
글쎄요. 잠시만요.
예.
예. 여보세요?
예.
예. 그거 어디서 들었냐고요?
여보세요? 예, 예, 예.
예, 풍문으로 들었습니다.
풍문으로요?
예.
풍문으로 어떻게 들을 수가 있나?
예, 들었어요. 예. 아니, 근데 전화요금이 많이 나올 건데, 지금 2분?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여보세요. 끊어주세요. 쓰잘데없는 소리 차고 왔네, 씨발.